할렐루야, 하나님을 전합니다. 예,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나의 죄입니다. 나의 죄. 예, 그런데입니다. 왜 사람이 죽을까요? 예, 이 죽음의 원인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증언하십니다. 죄의 삯은 노병사라고 하십니다. 예, 그런데입니다. 왜 사람이 죽느냐? 죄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무엇이 죄일까요? 예, 죄는 곧 불순종 생각입니다. 죄, 불순종 생각. 예, 통하여서 이 죄 때문에 사람이 죽습니다. 그런데 왜 죄 때문에 죽느냐? 예, 그런데 이 죄는 불순종 생각과 한 가지로 죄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니 일반적으로 사람이 죽었을 때 보이는 현상이 흔적이 없습니다. 예, 칼에 찔려 죽은 것도 피를 흘려 죽은 것도 아니고 어떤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약물 중독인가 그것도 아닙니다. 예, 지금 보시다시피 내외부적으로 흔적이 없습니다. 칼에 맞은 것도 그리고 피 흘린 것도 약물 중독도 아닌 어떤 흔적이 없이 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노병사라, 불순종 생각인 죄입니다. 예, 통하여서 왜 사람이 죽느냐? 죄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 죄 때문에 죽음을. 그런데 이 죄 가운데서도 같이 나눈 말씀은 나의 죄가 있습니다. 나의 죄. 이 사람은 이 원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원조 국밥이라고 합니다. 통하여서 원조 국밥을 통하여서 원조죄가 있습니다. 원죄, 노병사라는 원죄입니다. 예, 통하여서 이 원죄를 통하여 죄의 세계에도 죄도 세계가 있습니다. 이 원죄를 통하여서 나의 죄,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자기가 잘못한 나의 죄 통하여서 제가 주님 앞에서 잘못을 범한 죄가 있습니다. 이 잘못을 범한 죄가 바로 교만죄였고, 통하여서 이 교만죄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낮추고 낮추는 오랜 세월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소속된 학교와 그리고 또 하나 직장과 그리고 교회와 그리고 가정을 다시 한번 창대케 하는 그런 사명을 다시 한번 연단의 연단을 거쳐서.